아, 왜 아홉 명이야? 사람들 들어오는데?
아, 계속 늘어나는데? 아니야. 우리 다른 데 갈 수 있어.
일 등 할 수 있지? 이번 판?
아, 못하겠죠?
아, 일 등 할 수 있지?
그냥 하지.
아, 그냥 하지야? 오케이. 나 간만이야. 알아만 더.
나 마법의 새 단어를 외치고 싶거든, 지금. 아!
아, 시작된다.
오, 오, 야, 아니야, 이거, 이거 개꿀, 개꿀, 개꿀.
아, 오, 오. 뭐야, 뭐야, 뭐야. 사람 들어. 지금부터 들어오는 거 보시랬어.
그니까, 이거 내가 보기엔 봇이야, 다.
어, 지금부터 들어오는 거 보시랬어.
아까 우리, 우리 팀, 우리 팀 포함해서 세 팀 말고는 다 봇일 거야.
형, 이거 지금 들어오는 거 다 보시랬거든?
어.
오버, 그거, 애, 애, 사람들이 말하는데.
어, 알아, 알아. 응, 알아, 알아.
아싸, 킬, 킬 이번 판 쓸어 담자. 차 들고 다니면서.
그러자, 그러자, 그러자.
애들 많이 내리는 곳에 내려가지고 거기서 킬 쓸어 담자.
빨리, 야, 우리 다이아몬드 갈 수 있어, 이거.
갈 수 있어. 존나 어이게.
아니, 바로, 아, 아, 다이아몬드 갈 수 있나, 우리? 아, 조금만 더 일찍 출발할 걸, 그지?
아, 이게 배, 배그가 그거네. 시작하자마자 치킨 먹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그냥 추가하는 거구나.
아, 그래가지고 에이아이 만들, 시스템 만들어진 건가? 그런 기능성 있음, 그지?
아, 그런, 그럴 가능성도 있어. 어, 막 시작하자마자 바로 치킨 먹는 거. 근데 그것도 재밌긴 하거든. 바로 치킨 먹으면.
그, 응, 그것도 레전드 각이야.
와, 백 명 탔어. 미친.
야, 우리 지금 그러면은, 아홉 명, 아홉 명이나, 열한 명?
야, 나 육십,
여기서 열한 명 빼면은.
육십육 킬 간다, 씨발. 육십 킬 간다.
야, 여기서 열한 명 빼면은 거의 한 팔십 명 거진이 봇이란 소리야.
형, 차, 어, 맞아. 아, 열 명이 인간이고 나머지 싹 다 그 에이아이야, 형. 우리가 질 일은 없어.
어디 가실?
형, 여기, 여기 내리자. 바로 앞에 내려서 총 들고, 그거, 킬 쓸어 담으라고 차 들고 다니자.
어, 누구 내렸어, 누구 내렸어.
에이아이야, 에이아이. 아마도. <clears throat> 킬 쓸어, 킬 쓸어 담자.
어, 에이아이다, 에이아이다. 어, 오케이.
이거 낙하산 내리고 에이아이 하늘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거 에이아이다. 알지?
어, 알지, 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? 형, 우리 둘이 킬 쓸어 담자.
야, 아무리 오랜만이라지만.
에이아이한테
오케이, 일단 차 한 대 발견.
안 보이는데? 어디?
여기, 여기. 이 번 핑, 이 번 핑.
나만 안 보여?
보여?
아, 하긴 저거 에이아이네.
너 그쪽 라인 털어라. 나 이쪽 라인 털게.
연료통 하나 챙길게. 계속 도, 돌아다녀야 되니까.
오케이. 부스. 너, 너 아니지?
나나, 나나.
너, 너야?
하사 하나 잡았다! 예!
아이씨, 야. 에반데. 아, 나도 킬 빨리 해야 되는데.
아, 이거.
사사.
가자, 가자, 가자. 내가 차를, 차를, 차로 치웠는데 차가 절벽에서 저, 저지랄 났거든.
아, 맞다.
여기.
뒤쪽에 내가 버린 차였구나. 아하.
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여기.
이거 말고. 아하. 여기 사람 타 있는데?
개쩔지?
사람 타 있는데? 이건 형이 먹어, 이번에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<laughs> 얘 뭔데?
어, 이 사람, 어, 구상, 구상.
와, 얘는 또 뭐야? 얘, 어, 앙이사다. 와, 형.
어?
끌고 가자, 차 끌고 가자. 쟤 에이아이다. 어. 방금 뛰어오는 걸 보고 확신했다. 에이아이다.
<laughs>
몰라? 저, 형, 뛴다. 저 십오 방향. 보이지? 저기 산 올라가는 거.
어, 확인.
차 타봐. 어, 어, 붙어줄게, 붙어줄게.
제 원히트? 일단. 제 사람인가?
저 두 명이거든. 베릴이랑 저 에이아이랑 친구거든.
어, 확인, 확인. 여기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내 거, 내 거.
형이 다 잡아줘.
배를.
잡아줘, 잡아줘, 잡아, 다 잡아줘. 디디디디. 나이스.
어, 나 왜,
뭐야, 쟤, 쟤 바로 하킬인데?
저 사람인 것 같은데? 아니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아, 아이씨.
아싸. 어어.
왜 그저, 근데 드링크가 저장 공간이 적으니까.
여기 다섯 개 떨궈둘게. 돌 뒤에 챙겨. 오케이, good.
먹었어.
형, 근데 지금부터는 만난 애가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반피 깎고 볼게.
예. 아, 일단 브리핑 해줘. 브리핑을 해줘.
아, 저 앞에 뛴다, 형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삼백이십오. 형이 잡아. 저기 앞에 뛰는 거 보이지? 저 지금 가만히 서 있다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싸죠? 나이스.
아, 왼쪽 사운드, 왼쪽, 오른쪽 사운드, 오른쪽 사운드.
아, 에이아이 시스템. 에이아이. 음. 아니, 형 소리는 이렇게 나는데 모습은 안 보인다고?
잘, 아, 저기 있다.
버그인가?
여기. 뒤에 내 거. 어디 있어, 얘?
산 위쪽인 것 같은데?
아니, 얘 우, 마우지.
그러니까 산 위쪽, 여기 S방향.
아,
아, 돌 뒤에 있네.
나무 뒤에 있었는데?
나무 뒤야? 그래? 오른쪽에 아까 있었잖아.
여기, 이 번 핑.
저 형 쏘는 거 아니야?
아, 나, 나 아니.
아니, 제가 형 쏘는 거 아니야? 안 아파?
어, 예. <laughs>
이제 오 킬이네, 형도.
일 킬, 일 킬.
안 보여, 나만. 어, 누가 기차이치였는데, 이젠?
지금부터는 사람일 수도 있다, 형. 약간 친구들이랑 해야겠다. 형이 잡아줘!
어디 있어?
나도 몰라. 집안이지 않을까? 어, 바퀴.
기타라! 오우씨.
잡았어? 남은 거 두 명인데, 두 명 안 보인다. 두 명 에이아이인데, 보니까.